네, 안녕하십니까. 한 주를 시작하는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시편 119편의 본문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간 말씀을 생각하는 각자의 모습에 대해서 돌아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부터는 매일 성경의 본문에 따라서 에스더의 말씀을 함께 살펴나가고 보고자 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더 1장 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더 1장 1절에서 4절까지는 사건의 배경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 즉위 3년 되던 해에 시작되는 한 장면과 사건들로 시작됩니다. 이야기의 장소는 페르시아의 여름 궁전인 수산궁으로 이국 땅에서 나타나는 배경이 이 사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아하수에로 왕은 인도부터 구스까지 127개의 지방을 다스리는 왕으로 소개하면서 굉장히 권력이 있는 권세가 막강한 왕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 왕이 3절에서 하나의 잔치를 베푸는데 이렇게 기록하죠. 왕위에 있은 지 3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잔치를 베풀려고 마음을 먹은 거죠. 이제 이 잔치가 베풀어지기 시작했고 4절에서는 이 잔치가 얼마 동안 베풀어졌는지를 기록하는데 왕이 여러 날 곧 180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아하수에로 왕이 3년 되는 해에 자신의 이 영광스러움을 보여주기 위해서 180일 동안이나 권력을 보여주기 위한 잔치를 베풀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5절에서는 그 왕이 잔치를 끝나고 나서 또 한 번의 잔치를 베푸는데 이번에 앞선 잔치가 왕과 주변의 나라들과 지방관들을 위한 것이었다면 이번 잔치는 수산궁에 있는 백성을 위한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이 잔치가 일주일 동안 열리고 어디서 열리냐고 할 때 왕궁 후원 뜰에서 열리는 것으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5절에서 이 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청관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 뜰에서 7일 동안의 잔치를 베풀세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제 수산궁에 사는 백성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면서 이 수산궁을 열어서 백성에게 왕궁이 어떤 모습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페르시아 궁의 화려함을 보여줍니다. 이런 이 페르시아 궁의 화려함이 이제 6절부터 계속해서 기록돼서 나오는데, 이런 이스라엘 왕, 이런 잔치를 베풀 때에 나타나는 왕궁에 묘사된 모습이 이스라엘 왕에게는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특별히 솔로몬의 잔치를 표현할 때도 성경은 왕궁의 화려함이나 이 끝없는 술보다는 소, 양, 밀가루와 같은 이런 포도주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이 왕궁의 모습 그리고 어떤 잔의 모습에 대해서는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잔치가 베풀어질 때에 8절에서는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마치 이 왕은 매우 절도 있는 인물, 질서가 있는 인물로서 억지로 요구하지 않고 각자 원하는 대로 잔치에 참여하여 즐길 수 있는 것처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왕이 이제 일반 백성에게 잔치를 베푸는 동안 9절은 기록하는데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제 이 왕의 부인이었던 왕후도 여자들을 위한 잔치를 이 잔치 가운데 열어줍니다. 그런데 이제 10절에서는 제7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어전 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7사람을 명령하여 라고 하면서 이 7일의 잔치 마지막 날에 한 사건이 일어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내시들을 불러서 왕이 명령을 하는 거죠. 이 왕의 명령이 무엇이냐 하면 왕후를 불러오라 이겁니다. 이 왕후를 불러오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왕후를 불러오는 목적은 자신이 이 왕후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면서 이 자신의 왕후를 자랑하고 싶어서 보여준 거죠. 보여주기 위해서 부른 거죠. 이제 이 질서 있어 보였던 왕에게 왕실 규례나 법도나 예의도 다 무시한 상태에서 그저 술에 취한 상태로 이 왕후를 불러서 아하수에로 왕이 하고자 한 것은 무엇입니까? 취객들의 눈요깃감으로 상당히 부적절한 명령을 내리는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왕후를 불렀을 때에 이 왕후가 문제를 일으킵니다. 어떤 문제를 일으킬까요? 왕후가 이 왕의 명령을 거절하는 겁니다. 본문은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왕후가 왜 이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거절했는지에 대해서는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거절당한 왕의 모습이 기록되어 나오는데 거절당한 왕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12절에서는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하면서 이제 왕의 명령을 거절한 왕후로 인해서 이 아하수에로 왕은 마음에 불이 붙는 것처럼 화가 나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이 회의 가운데 회의를 하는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이 가운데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13절에서는 이렇게 합니다. 왕이 사례를 아는 현자들에게 묻되 왕이 규례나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가 있는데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어쨌든 이제 이 왕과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약간의 논의, 회의라고 하기보다 논의에 가까운 거죠. 논의를 하는 거죠. 이제 이 왕후가 내 명령을 거절했는데 이 거절한 것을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한 논의를 하는 겁니다. 그때 이제 이 처리하는 과정 가운데에 므무간이라는 한 사람이 대답합니다. 16절에서 그 대답이 기록되어 있는데 므무간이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무백성에게도 잘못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이 므무간이라는 사람이 왕에게 가까이 앉아 있었고 이 가까이 앉은 므무간이라는 사람의 한 조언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무엇이냐고 하면 지금 왕후가 왕의 명령을 거절했습니다. 이 왕후가 왕의 명령을 거절한 것이 주변으로 퍼져나가서 소문이 나게 되면 어떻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느냐 하면 18절에서 기록하기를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들으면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겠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이 왕후가 왕의 명령을 거절한 것을 아내 된 자들이 듣게 되면 더 이상 아내들이 남편을 존중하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느냐 하면 19절에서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20절에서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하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쨌든 이제 이 왕후를 폐위시키고 이 폐위시킨 자리에 새 왕후를 구하는 것이 올바르다. 그리고 이 조치를 취하는 것을 보여줄 때 모든 여인들이 남편을 존경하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왕과 지방관들이 이 이야기를 다 옳게 여긴 거죠. 그러면서 이제 왕의 조서가 실제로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22절에서 이 왕의 조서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에 127개의 지방이겠죠. 그 지방에 맞는 언어와 문자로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본문은 그저 역사적으로 한 이야기를 소개하는 것뿐입니다. 이 이야기에서는 권력을 과시하는 왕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왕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마치 질서 있는 것처럼 소개되다가 그가 술에 취했을 때 보여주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그저 술에 취하여서 자신의 이 왕후를 보여주면서 자신에게 있는 이 권력을 자랑하고자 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왕은 이 사건으로 무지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후에 이 왕후가 왕의 명령을 거절했을 때 어떤 모습을 보입니까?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모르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그 물어본 대로 <clears throat> 이 사건을 해결해 나갑니다. 이 왕은 그저 우리에게 보여질 때, 아, 이런 사건이 있었구나, 이 과거에 이런 역사가 있었구나 라는 정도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사건이 어떤 발판을 만들어줍니까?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처형당할 위기에 놓였을 때 그 위기에 놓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구원하는 그러한 사건의 발판을 만들어 가는 배경이 됩니다. 이러한 한 사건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역사적인 전환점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왕의 허영과 무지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구원 역사를 준비해 가시는 모습으로 이어져 갑니다. 에스더의 시작은 인간의 권세와 욕망이 중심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모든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적으로 주관해 나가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게 합니다. 우리 삶의 사건들도 마찬가지죠. 겉보기에 작고 보잘것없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저 아무런 변화 없이 일상의 반복들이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으로 우리는 믿을 수 있는 것이겠죠. 이것이 오늘 우리 본문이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구원의 계획은 우리에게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식과 사람들을 통해 이루어져 갑니다. 우리가 보기엔 실수나 실패처럼 보이는 그 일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에는 선한 도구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일주일을 살아가는 이 월요일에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이 월요일에 한 주를 준비해 나갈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상황들이 일상의 여러 일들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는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아무런 변화가 없을지라도, 우리에게 매일 반복되는 일상일지라도 그 가운데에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여러 가지의 일상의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보여져야 하는 모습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한 주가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지를 기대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한 역사적인 이야기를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일하실지를 기대하는 본문이 되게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의 여러 상황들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해석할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섭리를 신뢰하면서 이번 한 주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의 눈으로 확인하는 한 주가 되기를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이번 한 주도 변함없는 반복되는 한 주에 불과할 수도 있겠지만 그 가운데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시선을 가지고 그 여러분의 삶을 살아나갈 때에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누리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매 순간의 삶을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살아낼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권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일상 기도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에스더서를 이제 살펴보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은 어쩌면 역사적으로 그저 하나의 사건을 다루는 본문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 역사적으로 하나의 일어나는 사건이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역사의 전환점이 되었음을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 이미 듣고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 이 말씀을 보고 어떤 일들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한 주를 살아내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이 일상 가운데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우리의 눈으로 또 우리의 영적인 시선으로 그 일을 보고 경험할 수 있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느끼며 살아갈 수 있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반복되는 일상에 지치지 않게 하시고 그 가운데 누릴 수 있는 은혜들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한 주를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